저는 우리 아이 아토피 치료하면서 정말 안 해본 게 없을 만큼 많은 시도를 했어요. 치료비만 1,000만 원 넘게 쓰면서 전국에 좋다는 곳은 다 찾아가 보고 효과 있다는 방법은 거의 다 해봤거든요. 그때마다 이번이 마지막 희망이다 라는 마음으로 시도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으면 너무 화가 나고 또 많이 지치더라고요. 특히 보습제는 매일 써야 하는데 종류도 너무 많고 후기만 봐서는 이게 진짜 경험담인지 광고인지 구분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도 직접 30개가 넘는 보습제를 사용하면서 그 중에서 정착하게 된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그 제품은 지금도 사용 중인 라로슈포제 리피카 바디로션이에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수많은 보습제를 써본 끝에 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됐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병원에서 처방받아서 별 기대 없이 사용했는데 발림성도 부드럽고 흡수도 꽤 괜찮고 잘 발라서 무난하게 쓰기 시작했어요. 무엇보다도 자극이 적고 사계절 내내 쓸 수 있다는 점이 엄마 입장에서는 정말 편리했습니다. 저희 아이는 계절이 바뀔 때 피부가 많이 뒤집어졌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는 고보습, 여름에는 가벼운 로션 이렇게 계속 바꿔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사계절 내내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어요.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을 써봤지만 어떤 건 바르자마자 애가 가려워하고 또 어떤 건 정말 흡수가 안 돼서 겉돌기만 하는 경우도 꽤 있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정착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아이가 편안해했고 성분도 믿을 수 있다는 거였어요. 주요 성분은 세 가지인데 먼저 나이아신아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수분 손실을 줄여줘요. 시어버터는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유지시켜서 수분 증발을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여기에 라로슈포제 온천수까지 더해서 피부 진정 효과를 줍니다. 물론 보습로션이 아토피를 완치시켜주는 건 아니지만 피부 장벽을 강화해서 악화를 예방해주는 데는 확실히 도움이 됐어요. 실제로 피부 전문가들도 추천하는 조합이라서 민감 피부에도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려움 없이 오랫동안 촉촉함을 유지시켜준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로션을 선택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처음부터 추천받은 제품을 아니면 선택하신 제품을 대용량으로 제품을 구입하시기보다는 먼저 피부에 테스트해 보시고 잘 맞는 것을 선택하시길 추천드려요. 피부마다 반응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혹시 아토피나 건조한 피부 때문에 아이나 본인이 고생하고 계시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라로슈포제 피카 바디로션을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를 남겨둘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